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깨에 대한 건강 정보를 새롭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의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근육의 형성입니다. 근육이 왜 필요한가 하면 남에 보여주기 위해서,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수영장에 가서 자랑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뼈 주변에서 뼈를 지탱해 줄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바로 근육의 역할입니다. 또한 이 근육은 우리 신체 내부의 장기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근육은 겉에서 보여지는 근육과 또 속에서 형성되는 근육 등 다양하게 우리 신체 구조를 네트워크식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근육이 없어지거나 약해지게 되면 장기도 그 역할이 둔화되게 되죠. 장기라 하면 장기가 이제 원활하게 움직이면서 활동하잖아요. 이럴 때 이제 그 옆에 있는 근육들이 역할을 해주는데, 근육의 양이 적게 되면 이 역할조차도 둔해지게 되고, 가장 결정적인 것은 뼈만으로는 우리 신체를 지탱하기가 어렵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20대에 활발했던 신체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점차 신체 활동이 둔해지는 것을 보시게 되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20대 때는 활동량이 많잖아요. 활동량도 많고, 그때는 이제 세포가 아주 활성화된 세포가 많아서 운동을 많이 안 해도 근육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운동을 안 한 상태에서 장기간 방치하게 되면 이 근육은 다 소멸되게 되죠. 그래서 20대 때는 이제 자생할 수 있는 근육의 형태가 많이 있다면 그 이후에는 자연적인 근육은 다 소멸되게 되죠. 운동도 한 석 달 정도 안 하게 되면 근육 다 없어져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자기 관리가 필요한 거죠. 이 신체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 약물이나 약에 의존하지 않고 정상적인 운동을 통해서 만들어진 자연적인 근육을 형성했을 때 노년이 되어도 건강하게 우리 장수를 기약하면서 노년 생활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근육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요. 특히 어깨 근육은 이제 손상되기도 쉽고 또 치유되기도 쉬운 그런 근육 부위입니다. 그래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는 분들 좌절하지 마시고 어깨에 대한 마사지를 통해서 통증을 일단 치유하신 다음에 바른 자세를 갖고 운동을 하신다면 건강한 어깨와 함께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견갑골을 이완시켜주는 방법으로서 양 팔을 허리에서 약 20도 정도 떨어진 상태로 벌려주시고 복부를 바닥에 대고 누워주십니다. 네, 이번에는 양쪽 등에 있는 견갑골 주변의 견갑근을 우리 신체에 있는 손의 주먹으로 눌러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주먹으로 천천히, 서서히, 천천히 이제 눌러주시는 거죠. 역시 그 장점은 주먹은 이제 강한 강도를 가지고 눌러줄 수가 있죠. 네, 또 마사지 하시는 분이 힘을 더 주신다면 뭉쳐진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단, 마사지를 받는 분의 신체 구조에 따라서 강한 근육을 가지신 분은 좀 강하게 눌러주시고요. 견갑근의 형태가 희미하거나 근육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약하게 눌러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면서 마사지를 해주셔야 보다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 PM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일 PM 제품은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죠. PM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인데 유럽 전역에 걸쳐서 연구소가 있고요. 유럽에서 검증된 그런 건강식품이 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많은 건강식품들이 있습니다만 세계 각국의 까다로운 조건을 다 통과한 제품은 많지 않죠. 특히 이 독일 PM 제품의 특징은 물에 100% 분해돼서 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말도 100% 액화시키기는 어렵죠. 이 가루가 남아서 결국은 그 가루가 됐을 때 우리 신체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이 액체로 만들어진 건강식품이 우리 신체에 가장 좋거든요. 가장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따라서 이 액체로 흡수를 하게 되면 우리 신체가 간이라든가 이런 장기에 부담을 주지 않고 그 영양분을 빨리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약보다는 이제 이런 액화된 그런 건강식품이 매우 좋고요. 이 포화 상태로, 이 발포 상태로 만들어지는 이 같은 그 액화되는 제품들은 유럽에서 주로 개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체에 가장 흡수가 뛰어난 그런 공법을 이용하고 있는 거죠. 특히 그 중에서도 PM 인터내셔널 제품은 가장 선진화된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위 NTC라는 그러한 공법인데요. 이 PM 인터내셔널이 갖고 있는 특허적인 다른 기업에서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제품이죠. 그리고 독일 PM 제품은 100% 본사에서 제조를 해서 전부 공수해서 수입되는 제품들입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 믿을 수 있는 인증된, 세계적으로 인증된 제품이죠. 다양한 특성을 가진 이 PM 제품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또 우리 진영 클럽에서 소개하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함께 이용하신다면 보다 효과적인 건강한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 PM 제품에 대한 소개도 잘 보시고 건강을 위한 마사지 정보도 잘 보셨나요? 진영 멤버가 되신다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공유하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건강 정보와 스포츠 지도사 2급 자격증을 가진 트레이너로서 여러분의 건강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독일 PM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면 아래 보이는 후원자 파트너 아이디를, 추천 아이디를 독일 PM 또는 PM 인터내셔널 홈페이지에 가셔서 가입을 하시면서 추천인 아이디에 아래 보이는 저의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진영클럽의 건강 정보를 같이 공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기대하면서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